안녕하세요, 오렌지파워의 캡틴입니다. 오늘은 충북 음성에 있는 포인트를 한번 와봤는데 여기는 소류지예요. 그 필드 규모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고 엄청 소류지라 뭐 한 바퀴를 돌고 싶긴 한데 솔직히 저쪽 포인트 가고 싶거든요. 네, 이게 돌아가는 길이 엄청 험해서 가진 못할 것 같고 일단 요 앞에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요 앞에 지금 조기 사이즈 정도 되는 배스들이 엄청 돌아다녀 가지고 요 펠러로 오늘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자, 오늘도 한번 열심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다 함께 가시죠. 고! 자, 요 앞에 펠러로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볼게요. 지금 배스 작은 것들이 엄청 돌아다녀 가지고 필드가 엄청 규모가 제가 딱 좋아하는 사이즈의 필드거든요. 지금 이게 그렇게 작지도 않고 또 그렇게 크지도 않고 배스 활성도는 어떤지 모르겠고 지금 조그마한 것들이 따라는 오는데 얘가 pressure가 많이 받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지금 주말 동안 비가 좀 왔죠. 주말 동안 비가 좀 와서 그런가 노면이 살짝 아직 덜 말라 있고 <clears throat> 지금 제 우측 여기가 그 산에서 이제 저거 하는 빗물들이 이제 땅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. 와, 근데 짜치는 엄청 달라붙네.
체이스는 안 해주는데 저 옆으로 넘어가서 좀 해볼게요. 이거 좋긴 한데 그늘도 좀 있고. 일단 바람도 안 불고 너무 좋거든요. 그리고 지금 저쪽이 새물 포인트인데 상류거든요. 최상류? 저쪽이? 네. 누가 뭘 하고 계신 건지 그 물파장이 엄청 세서. 와, 근데 반대편 저 아까 말했던 그 직벽 포인트는 필드 너무 이쁘다 진짜로. 그 저 직벽 포인트 바로 오른쪽에 또 새물 포인트예요. 그래서 오늘 왠지 터지면 재밌는 낚시 될 것 같은데 말 그대로 터져줘야 재밌는 낚시라. <coughs> 이쪽에서 조금만 해보다가 옆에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포인트는 진짜 이쁜데. 아예 저쪽으로 이동을 해보죠. 어떤지 모르니까 필드 상황이.
사이즈 되는 배스가 좀 있네요. 아, 웜을 살짝 피하는데. 아, 웜 피해버리네. Pressure를 많이 받은 배스인가? SKM으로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. 무빙에 조금 반응을 해줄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배스 개체는 좀 있더라고요, 보니까.
아, 반응을 하네요. 오우, 오우. 터지면 안 된다. SKM에 나와준 배스입니다. 음성 소류지 배스입니다. 사이즈는 한 20 중후반 나올 것 같고요. 30 조금 안 될 것 같아요. 30은 좀 안 될 것 같고, 그래도 SKM을 결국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나이스! 자, 두 번째 배스를 한번 만나보는 걸로. 이 정도 활성도면 바이브도 잘 먹겠는데? 레벨 바이브로? 아우, 드디어 돌아왔다. 알겠자그라. 포인트를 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. 저쪽 제방 쪽도 좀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가보려고.
이게 뭔가 오늘 지금 흐릿해가지고 날씨는 너무 좋거든요 지금. 이거 어프로치를 하면서 들어갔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. 구조물이 하나 있다. 안녕하세요, 오렌지파워의 캡틴입니다. 오늘 여기 충북 음성에 있는 소류지에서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, 오늘 SKM하고 펠러하고 두 가지로 낚시를 해봤어요. 그래서 펠러는 아쉽게 이제 마수를 못했고, SKM은 다행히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. 이게 다른 뭐 레벨 크랭크라든지 뭐 미드, 고릴라 요거와 좀 다른 게 직진성이 진짜 좋아요.
제가 캐스팅을 하고 릴링을 retrieve를 막 주면 진짜 hard bait가 일직선 이렇게 쭉 옵니다. 덜덜덜 거리면서. 와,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확실히 그 rib eye 쪽 립하고 이제 그 스냅 달린 부분이죠. 그 사이에 이제 구조물이 이렇게 딱 돼 있으니까 뭐 걸림이라든지 부유물 걸림이라든지 이런 게 없어서 상당히 괜찮더라고요. 저는 일단 합격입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. 그래서 아마 자주 쓸 것 같아요. SKM 같은 경우는 제가 워낙 또 hard bait를 좋아하다 보니까 다음에도 한번 SKM으로 배스를 잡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thank you.